아니 <laughs> 이걸 이걸 내 탓을 하면 어떡해?
방, 방, 방장이 잘못했네. 방장이 방장.
누가 누구야? 아, 왜 이렇게 캐릭 이게 왜 이렇게 흐물거려 이거? 어 뭐야 이게 프란님인 것 같고 등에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플환. 그리고 이 기저귀 차고 있는 게 누구야? 프렌님인 것 같다. 아 이게 머리끄댕이 잡는 건가?
잠, 잠, 머리다, 머리다, 머리다. 잠시만, 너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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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게임이구나.
뒤진다, 너 지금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 야 우리 인사. 아, 저 우리 오프닝 찍읍시다 오프닝. <laughs> 야 저기 가고 있는 사람 좀 데려와봐 줘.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. 유쾌한 바보와 신난 또라이 그리고 무차별 난사라는 우리 사인 아이돌.
반갑습니다.
<laughs> 아이 중간에 말하지 말고 얘기하고 있잖아. 세 분 그 그렇게 잠깐 손 좀 놓고 <laughs> 손 좀 놓고 여기 좀 보세요.
아 겨드랑이 잡지 마.
약간 지금 소외감 느끼니까 잠깐 여기 좀 보고 계세요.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. 유쾌한 바보와 신난 또라이 그리고 무차별 난사라는 우리 사인의 아이돌 센터를 맡고 있는 팀의 무게중심 비행돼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사인 아이돌 중에 아니시에이팅을 담당 중인 보아씨입니다. 다들 잘 부탁드릴게요.
사인 아이돌에서 바보를 맡고 있지만 바보는 아닌 프란이라고 합니다.
사인 아이돌에서 이구야기 미친년을 맡고 있는 게으른 프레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와!
와!
자, 그래서 이 게임을 잘 알고 있는 우리 프렌님이 게임 설명 간단하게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세상 텐션인데?
몰라. 그냥 서로 머리채 열심히 잡으면서 끝까지 먼저 가는 사람이 승리!
아, 협동 게임이라며. 협동 게임이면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 몰라. 그냥 아무나 먼저 가. 끝까지 그냥 머리채 잡으면 되지 뭐. 봐.
아, 아니 잠깐만 놔봐 놔봐. 아야.
아주 잘하고 있어.
아, <laughs> 서로 많이 협력을 해줘야 깰 수 있는 뭐 그런 협력 게임이지만 사실 이 게임을 알고 있는 분들은 이게 협력이 제일 어려운 게임이라는 걸 다들 알고 있는 뭐 그런 게임이죠 이게.
이 게임의 본질이지 그게. 응? 어, 뽑기!
응.
저, 저기요.
뽑기! 안 뽑아줘.
아 나는 뭔 얘기 하나 했는데 거기 손 떼!
아,
<laughs>
손 잡은 거야! 손 좀 잡을 수도 있지!
어. <laughs>
아이, 손이 아주 실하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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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맞는데?
거기, 거기 맞아? 저쪽에 문 있는데?
저게 더 빨라.
아니! 야, 문 냅두고 어디로 가려고? <laughs>
사람은 창의적이게 살아야지. 문이 있다고 거기로만 가면 그게 길이요? 남들이 안 가는 길을 가는 것도 중요해요.
아, 이거 게임이 단순하네. 여기 근데 문 있는데?
그래, 문이 없어도 갈 수 있다니까. 그 고정관념을 버리세요.
어. 아, 여기가 아까 거기네. 길 아닌 데로 오려고 했던데.
그래도 내가 그게 제일 빠를 것 같다 했잖아.
어.
어딜 만져!
<laughs> 아니! 어딜 만이야! 야, 무슨 말이야!
어딜 만져! 아니!
<laughs> 아니!
놈네! 어딜 만!
편한데?
죽고 말겠어.
숭하네.
대진이 이거 밟고 있어봐, 밟고 있어봐.
오케이. 이거?
응.
응, 밟고 있어봐.
이 위에 바... 아, 잠깐만! 잠깐만!
<laughs>
<laughs> 야!
굿.
어, 어이가 없네.
우, 딴딴.
그, 같이 가면 안 돼?
머리, 머리다, 머리다.
<laughs> 잠깐만! 아!
아, 여기 지름길 있네.
아! 아!
<laughs> 프레님 편해 보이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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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러네.
아! 몸이! 몸이!
<laughs> 저기 난리가 났는데?
아, 놔! 놓으라고! 아, 내가 잡고 있는 거구나.
아, 좋다.
아, 아 미안. 아니, 그 사이에 또 아무 말도 안 하고 저기 위에까지 올라간 것도 뭐야? 내가 보아하니 저기 아라님은 내일쯤 오겠는데? 아라님 보니까 절벽 아래로 뛰어내리면 여기로 와지네. 아, 저기 절벽으로 간다. <laughs> 절벽으로 간다. <laughs> 아, 야,
아,
안녕, 세상아.
안녕, 안녕.
안녕, 세상아. <laughs>
<laughs>
응.
아, 돼지님 느려.
아니 아니 지금 올라. 아, 나 일부러
아.
아, 너무
기다려줬지.
좀만 더 늦으면 베이컨인지 삼겹살인지 우리끼리 고민해본다?
느리네.
베이컨이나 삼겹살이나 둘 다 돼지잖아. <laughs> 아, 뭐 둘이 다른 것처럼 얘기를 해.
<laughs>
베이컨이나 삼겹살이나. 어, 뭐야, 여기
나는
장력이 없어.
안에 없어!
성격이라고는 안 했다.
안에 없어! <laughs> 아, 안에 없어!
오케이.
이거 나 이거 어떻게 넘어가는지 알 것 같아.
아무것도 안 보이네. <laughs> 가야지.
일로 가서 점프해서 이걸 딱 잡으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타고 오면 됨. 오케이. 넘어왔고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서 붙으면 돼요. 하나 둘 셋. 아! <laughs> 아!
아!
하나 둘 셋.
아!
아, 아니, 야, 이거 이거 아까보다 왜 이렇게 멀리 간 거 같지?
안 닿는다고! 돌렸잖아!
그분이가.
<laughs> 프레디! 이쪽으로 안 줘요?
자, 프라님 반대편으로 오면 길이 있어. 어?
진짜 있음? <laughs>
음.
어, 프라님, 나 좀 구해줘.
예. <laughs>
<laughs> 나 좀, 나 좀 구해줘.
아니, 선생님.
<laughs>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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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
나 좀 구해줘.
구해줄게, 와.
<laughs> 길인 줄 알았어.
아이고, 팔 좀 일로
아, 나 좀,
아라님, 내가 이쪽 할 테니
뻗어요.
나 몸이 반대로 돼가지고 그래. 팔이 안 뻗어져, 몸이 반대라서.
어, 빨리, 빨리 타고 와, 이거.
하나,
큰일 났네.
나 놓으면 안 돼?
선생님, 저도 떨어질 것 같아요.
아니야, 나, 오케이, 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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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제 잡았어, 잡았어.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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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아, 이거 안 올라가져요?
아, 안, 안 되던데? 방금 전처럼 나처럼 돼. 점프.
셋.
올라가죠?
<laughs> 우리 사 이렇게 해서
요거 탈래요?
어, 나 탈래요.
이게 어떻게 쏘는 거더라?
근데 기다려봐요.
발사!
내가 건너가서 받아줄게.
홀! 야.
오,
오.
아, 귀찮아.
어,
아자, 가자. 쏘세요. 그러니까 쏘세요.
안 맞으면은 죽는 거지 뭐.
아,
어, 나 여기는 왔는데 일로 온 기억은 없어.
잘한다.
내려옴.
잘 가요.
아, 내렸어, 내렸어. 자, 제가 타겠습니다.
아, 그만, 그만. 아, 아.
어, 멈췄어요.
아!
멈췄어, 안 돼!
아, 에바야!
아,
아니, 서버하고 연결이
같이야.
아니.
끊겼어. 자, 그래서 오늘의 사 인 합방, 아, 너무 재밌었는데요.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
일로 와봐.
호스트가 이상해.
야, 방이
호스트가 이상한 거야.
버려!
서버가 터진 거라고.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.
놔버려!
<laughs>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서버가 터진 거라고.
야!
<laughs>
이거 방장 잘못이야.
아, <laughs>
난 이 게임 서버 터진 적 한 번도 없는데.
방, 방, 방장이 잘못했네.
아니, <laughs> 이걸 이걸 내 탓을 하면 어떡해.
방장이, 방장.
여기까지 합시다. 아, 수고하셨어요.
진짜.
다음에 또 놀아요.
와, 기차 뿌개짐.
안녕.
대박.
기차가 뿌개진다.
야, 우리 인사했으면 좀 가. 왜 아무도 안 가?
어?
<laughs> 어?
갈 수 없지.
아, 왜 이렇게 질척거려? 좀 가라고.
떠나기.
가, 꺼져, 꺼져, 꺼져.
<laughs>